예, 유형 십육 번 유한집합의 원소의 개수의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는 것은 여러분 개념서에 조금은 난이도가 올라간 그런 예제니까 꼼꼼하게 공부해 보겠습니다. 지금 전체 집합 의 원소의 개수가 스무 개, 스무 개 이상 넘을 수가 없어요. 지금 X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열네 개, 그리고 Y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여덟 개일 때 지금 문제는 X교 Y의 Y의 그 최대값 맥시멈, 뭐 최소값 미니멈, 이 값을 구해서 서로 빼라는 거지 우리 친구들. 그래 안 그래? 음, 그렇구나. 그러면 우리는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. 봐봐. 전체 집합 U는 그렇지 크거나 같죠. 뭐 둘이 합집합 X 컵 Y 삼십 개를, 아니, 이십 개를 넘을 수 없지 우리 친구들. 이십 개를 넘을 수가 없어. 그럼 두 집합의 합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A 집합 원소의 개수 더하기 B 집합. 어, 여기는 엑스와이니까 엑스와이로 해야 되겠지? 음, A, B로 너무 익숙했다. 겹치는 걸 빼주는 거지 우리 친구들. 됐니? 그러면 이 합집합이 최대면, 이 합집합이 최대면 이 빼주는 값, 교집합이 최소값이 돼야 되겠지. 최대한 안 겹쳐야 돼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 다음에 합집합이 최소면, 최소면, 최소값을 가지면 이 교집합은 많이, 많이 겹쳐야 되겠지? 최대값이 되겠죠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그러면 이 합집합 개수가 최대인 거는 최대 스무 개겠죠. 스무 개. 그래 안 그래? 스무 개를 넘지 못하니까. 넘지 못하니까. 그럼 X집합의 원소의 개수가 지금 열네 개고 Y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여덟 개니까 우리 친구들 스물두 개죠. 그럼 최소한 두 개는 겹쳐야 한다는 거야. 최소한 두 개는 겹쳐야 된다는 거야. 됐니 우리 친구들? 그 다음에 이놈이 최소가 된다는 것은 X교 Y 겹치는 게 최대가 돼야 되지. 최대가 된다는 것은 그렇지, 원소의 개수가 작은, 원소의 개수가 작은, 작은 집합이 큰 집합에, 원소의 개수가 큰 집합의 부분 집합이면 되죠. 쏙 들어가면 되잖아 우리 친구들. 그렇지. 그래야 최대한 많이 겹친 거 아니야. 그래서 X가 Y 속에 들어갈 수 없죠. 열네 개인데 여덟 개다. 이 Y가 X 속에 쏙 다 들어가야지 여덟 개가. 그래 안 그렇지 친구들. 원소의 개수가 작은 놈이 큰, 원소의 개수가 큰, 많은 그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되면 돼. 최대값은 여덟 개가 되는 거야 우리 친구들. 됐습니까? 그래서 이 값은 여덟 개가 되는 거지. 됐나 우리 친구들? 이놈이 여기에 쏙 들어가면 돼.
오케이? 음. 그 다음에 답은 팔 빼기 이니까 맥신이 육이 되겠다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어. 다시 한번 정리하죠, 친구들. 두 집합의 합집합은 그렇지, 전체 집합 원소의 개수를 넘을 수는 없죠. 최대한 같다. 최대값은 같은 거야. 같다. 최대면 합집합이 최대면 빼주는 이 교집합이 최소가 돼야 되지. 최소한 두 개가 겹쳐야 돼. 최대 이십이니까. 뭐 합집합의 개수가 최소라는 것은 겹치는 게 열나 뽕 따위 많아야 돼. 즉 교집합이 최대값이 된다는 거야. 그러면 원소의 개수가 작은 놈이 쏙 들어가면 된다는 거. 됐습니까? 예.